여러분들은 혹시 스포츠를 즐기시나요? 많은 시간 동안 노력해온 선수들의 땀과 노력이 서로 부딪히고 우열을 가리기 힘든 짜릿한 승부가 벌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감동적인 스토리로 이야기가 펼쳐지는 스포츠는 아주 오랜 시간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있었던 만큼 많은 문화에 영향을 주었는데요. 여기에 음악이 빠질 수 없겠죠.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한 응원가, 전체 대회를 상징하는 주제가, 혹은 한 선수의 이야기를 담아낸 음원까지. 오늘의 클래스는 체육, 스포츠와 함께 사랑받은 음원들. 교과서에는 없는 이야기, 음악으로 들어볼까요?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사람들을 하나로 뭉치게 하는 힘을 가진 대중음악은 많은 스포츠 이벤트에서 빼놓을 수 없는 문화였습니다. 지금도 일어나는 많은 경기를 보면 관중석에서는 언제나 사람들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응원가를 쉽게 들어볼 수 있죠. 이처럼 대중음악은 스포츠 대회에서는 선수들을 응원하거나 승리를 축하하는 용도로 많이 불리곤 했는데요. 그런 많은 곡들 중에서도 역사적인 경기의 한순간을 기념하거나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특별한 음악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사랑받는 음악이 있었던 순간들로 떠나봐야겠죠? 오늘 만나볼 첫 번째 사건은 우리나라 최초로 금메달을 수상했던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아직 일제강점기를 겪고 있던 우리나라 선수들은 조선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일본의 선수로 올림픽에 출전해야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선발대회에서도 일본인들과 경쟁하여 올림픽 출전권을 얻어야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우리나라의 손기정, 남승률 선수는 선발대회 일 위, 이 위를 차지하며 대표로 출전하게 되었는데요. 이 대회에서 손기정 선수는 두 시간 이십구 분 십구 초라는 올림픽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획득했고, 같이 출전한 남승률 선수 역시 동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입상에도 두 사람은 태극기가 아닌 일장기를 가슴에 달아야 했는데요. 그렇기에 선수들은 시상대에서도 제대로 기쁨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수상은 당시 조선 사람들에게 커다란 자긍심을 만들어주었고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오르내렸습니다. 결국 그해 십일월 손기정 선수의 우승을 기념하는 노래가 음반으로 발매되었는데요. 그 음반이 바로 콜롬비아 레코드라는 회사에서 만든 마라손 재패가 우승의 감격이었습니다. 이 음반에는 특이하게도 앞면에는 손기정 선수의 우승 소감이, 뒷면에는 가수 최규엽의 마라손 재패가가 녹음되어 있었는데요. 당시 손기정 선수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볼 수 있고 최초로 올림픽을 기념하는 노래로 큰 역사적 가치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우리나라가 올림픽을 개최했던 순간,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독일 바덴바덴에서 열린 국제올림픽위원회 회의에서 대한민국 서울은 천구백팔십팔 년 하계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되었는데요. 한국전쟁 이후로 피폐해진 폐허 속에서 경제성장을 이루어내며 희망을 피워내던 그 당시 올림픽 개최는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큰 자부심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천구백팔십 년대는 이를 기념하기 위한 많은 노래가 발표되었는데요. 천구백팔십일 년 민혜경의 우리들의 올림픽을 시작으로 천구백팔십이 년 조용필의 올림픽 향연, 이정명의 올림픽의 태극기 등 수많은 가수가 그런 추세에 동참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올림픽을 공식적으로 기념한 노래들을 빼놓을 순 없겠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한국인들로만 구성되어 유럽에서 활약하며 인기를 얻었던 밴드 코리아나의 Hand in Hand가 그중 하나의 음반이었는데요. 유럽을 대표하는 작곡가 조르지오 모로더가 만든 이 노래는 유럽과 아시아 지역에서 큰 인기를 끌었으며 특히 독일 음악 차트에서는 무려 육 주 동안이나 일 위를 유지하기도 했습니다. 코리아나는 올림픽 개막식 당일 마지막 엔딩 무대에 올라 이 노래를 열창했는데요. 그 열띤 응원 덕분인지 우리나라는 서울올림픽에서 금메달 열두 개, 은메달 열 개, 동메달 열한 개를 획득하며 종합순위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도 저녁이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곳, 야구장에서 울려 퍼진 음악들입니다. 야구는 천팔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삼 일 경성에 거주하는 미국 해병대원들의 친선 경기를 시작으로 사람들 사이에서 전파되기 시작했는데요. 해방과 한국전쟁이 끝나자 본격적인 인기를 끌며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실업야구리그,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고교리그가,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 케이비오가 주관하는 프로야구가 탄생하며 지금의 인기 스포츠가 되었습니다. 실업야구와 고교야구에서는 새롭게 음악을 만들기보다는 야구장과 잘 맞는 기존의 가요를 부르는 것이 대세였는데요. 그 가운데 가장 인기 있었던 음악은 강혜인 작사, 박춘석 작곡의 아리랑 목동과 가수 이현의 히트곡 잘 있어요였습니다. 특히 잘 있어요는 이긴 팀이 진 팀에게 보내는 일종의 약올림의 의미를 담고 있었는데요. 열띤 스포츠에서 승리의 순간 울려 퍼지는 이 노래처럼 통쾌한 것은 없었다고 하죠. 프로야구로 넘어오면서 훨씬 더 다양한 응원가들이 울려 퍼졌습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팀들이 우순두순 리그에 등장하며 지명이나 특색이 담긴 기존 가요들을 활용하기도 했는데요. 인천을 대표하는 야구팀 삼미 슈퍼스타즈부터 에스케이 와이번스까지 응원가로 대대로 내려온 음악은 김트리오의 데뷔 히트곡 연안부두입니다. 지금도 문학구장에서 팔 회 말이 끝나면 어김없이 울려 퍼지는데요. 이 곡 외에도 롯데 자이언츠의 응원곡 문성재의 부산갈매기, 기아 타이거즈의 응원곡 김수희의 남행열차 역시 지역을 대표하는 음악으로 경쾌한 리듬과 함께 경기장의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죠. 팀의 특색을 담은 노래도 있는데요. 윤양기의 나는 행복합니다는 지역과는 상관이 없지만 이천십일 년 이후 한화 이글스를 대표하는 응원가로 자리 잡으며 한화 팬들에게 보살이라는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죠. 스포츠의 한 축 야구, 그 다른 축을 꼽으라면 절대 빠지지 않는 스포츠. 마지막은 월드컵과 함께하는 축구입니다. 축구는 천팔백팔십이 년 인천항에 상륙한 영국군함 승무원들을 통해 처음 우리나라에 전해졌는데요. 특별한 도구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다는 장점에 힘입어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일 년에도 축구대회가 개최되었을 만큼 빠르게 대중들의 인기를 얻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부터는 당시의 서울인 경성대 평양의 경평대항전이 열리며 본격적인 관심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런 인기는 해방 이후로도 식지 않고 해방 이후 천구백오십삼 년 국제무대까지 출전했습니다. 야구와 마찬가지로 천구백팔십삼 년 슈퍼리그라는 이름으로 아시아 최초의 프로축구 리그가 개설되기도 했는데요. 프로축구도 지역을 대표하는 팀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명을 담은 노래들이 응원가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원곡을 그대로 사용한 음악은 강원 에프씨의 응원가 송창식의 고래사냥, 부산 아이파크의 응원가 양희은의 아침이슬, 에프씨 서울의 응원가 패티김의 서울의 찬가, 울산 현대가 사용하는 이현의 잘 있어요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축구하면 뭐니뭐니 해도 월드컵이죠. 한국은 천구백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부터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까지 십 회 연속으로 월드컵 본선에 진출했을 만큼 큰 관심을 받고 있고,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던 이천이 년에는 윤도현 밴드의 오필승 코리아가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기도 했죠. 때로는 하나의 상징으로서, 하나의 문화로서 자리 잡았던 스포츠와 함께한 음악들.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음악도 많지 않았나요? 앞으로는 스포츠 경기를 볼 때 어떤 음악이 들리는지 귀를 기울여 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 그럼 교과서에는 없는 음악 이야기, 스포츠와 함께한 음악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주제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학교 온 대중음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